네, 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시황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코스피는 마이너스 0.02포인트 떨어졌고요. 외국인이랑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네요. 코스닥은 마이너스 1.13포인트 떨어졌고 개인만 사고 외국인이랑 기관이 팔았고요. 업종 상위는 조선, 그 다음에 가구, 전기장비, 그 다음에 테마 상위는 전선, 조선, 원자력 발전소, 뭐 이거네. 예. 자, 상승 GNC에너지, 예, GNC에너지 이거 차트를 볼까? 오늘 반등짜리 갭 띄우면서 올려줬다. 정확히 내용은 모르겠네. GNC에너지 왜 올랐는지는. 예. 볼까? 액침냉가 데이터 센터 관련해가지고 올랐나 보네. 예, 데이터 센터 관련해가지고 발전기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자, KBI 메탈 구리 가격 상승으로 상한가. 그 다음에 브리지텍 여기까지만 볼까? 여기 뭐 뉴스 안 떴네. 안 떴는데 그냥 올랐네 많이. 볼게요. 왜 올랐는지. 우리기술, 요거는 원전 관련주인데 좀 올랐다. 다른 건 안 움직였네. 예, 이렇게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환율은 고점 대비, 그래. 이렇게 해야 돼. 다시 오르지 말고 계속 쭉 떨어져. 다시 안정세를 찾아서 한 1300원 정도까지 떨어진다 치면 증시 오를걸요? 예. 떨어졌으면 좋겠다. 일단 예상은. 추세는 어때요? 아직은 단기 추세는 눌림 정도인데 중기 추세는 하락이니까 괜찮아 보여요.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자, 유가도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금이랑 달러 인덱스는 오르고 구리는 역시나 올랐네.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네. 전고점 거의 가까이 왔으나 내가 보기에는 여기를 다시 뚫어주면은 오르긴 하겠는데, 근데 이거는 코로나 때문에 풀면서 물가 원자재값 오르고 막 이렇게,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져서 오른 것들인데 이거가 다시 이렇게 오른다고? 물가 올라가지고? 아, 너무 심한데? 이제 전선이나 전기 이쪽은 좀 조심하세요. 저기를 뚫을 것 같지는 않아 보여. 뚫을 수도 있는데, 와, 조금 그렇다. 자, 공시 메모 볼게요. 베트남 결세 채무보증 KPF, 나노엔텍 3자 유증, 뭐 이렇게 실적 같은 게 좀 나오긴 해요.
무슨 소리지? 예. 다른 거 뭐 볼만한 게 뭐 이렇게 뭐 제품 공급, 하이트론 뭐 이런 것만 있고 별로 볼 게 없고, 뉴스 볼게요. 중국 전기차 관세 부과 시에 한국 수출 호재지만 부품 관세는 타격. 전기차 관세를 100%로 늘린다고 했어요. 이거 봐, 말도 안 돼. 그럼 수혜가 될까요? 중국 걸 안 받아들이고, 물론 수혜가 아예 안 되리라고 볼 수는 없지만, 예, 보면은 이렇게 반사이익 누릴 전망이다 써있죠. 근데 오늘 그거 할 거예요. 이제 뭐 관세 또 다른 거 조정해가지고 태양 배터리, 그 다음에 태양광 뭐 이런 거 아마 오늘 발표할 거예요. 오늘인가 내일인가 그래요. 미리 잡아봐도 좋겠죠, 관련주. 자, 슈퍼 부양책 대선 앞두고 정책 승부수. 정책을 어떤 걸 갖다 썼는지를 봐야 돼요. 자, 내가 고속철 공사가 있다. 네. 감히 빈번해 개관 사업을 진행한다. 뭐 이런 거 있어요. 그다음에 또 뭐가 있나 보자. 반도체 전기차 투자. 오, 이게 엄청나네. 인터넷 초고속 도로 항구 수지 뭐 엄청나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바이든표 뉴딜 정책. 자, 5% 성장 사수, 중국 경기 부양 1조 위안 푼다. 자, 중국에서 지금 부채는 점점 늘어나고 경제 성장은 안 되고 결국에는 1조 위안도 풀고 부양책을 계속 내놓고 있어요. 계속. 싸우면서도 좋을 게 없는데 자꾸 미국을 거슬러서 아직은 그렇게까지 될 수 없어요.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랑 싸웠는데 미국이 우크라이나 편을 드는데 러시아가 조금 이기고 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크라이나가 힘들 것 같다라고 해서 그런 것 뿐이지, 사실 미국이랑 붙으면 러시아가 이기진 못할 거예요. 아, 핵이야 당연히 서로 다 있는 건데 핵이 문제가 아니라 기술적으로 따지고 뭐 따져도 안 된단 말이에요. 미국이랑 그 약한 나라랑 붙은 거야. 근데 미국이 이제 여기 커버 쳐주고 저기 커버 쳐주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지경이 난 거긴 하지 사실은. 그래서 결국에는 지원해준 쪽이 이기긴 이겨야 돼요. 그래야지 미국이 조금, 아, 우리는 이런 나라다. 다 굽신굽신하지. 예.
이건 안 보이, 뭐야? 한컵 영업이익 63억 6천만원 전년 대비 올랐다. 예. 나온랩 출시 양대 매출 1위로 우뚝. 나온랩, 예, 내마블 뉴스 계속 띄우네. 자, 넥스트 G 혁명 초연결 로봇이 온다. 일론 머스크 와이셔츠 접고 설거지하는 휴머노이드 인간의 옵티머스 2. 야, 휴머노이드, 로봇 군단 AI 대규모 행동 모델은 LBM, 대규모 언어 모델 LLM 업그레이드 버전이다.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오픈 AI, 화웨이, 예, 로봇 관련해서 한다. 요것도 있네. 양자기술, 소형 모듈, 원전, 수소, 우주 방위 산업, 6G, 7G, 이런 것도 있다. 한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기 있네. 로보토피아, 카카오 모빌리티, 이런 게 있고. 자, HBA 영업이익 흑자 전환, 매출액 별로 되지도 않는데. 정부 10조 반도체 프로그램 조성, 소부장 팹리스 육성. <clears throat> 기획재정 장관이 10조 원 규모의 지원 프로그램을 추진하기로 했다. R&D 취약한 팹리스 반도체 설비 투자, 반도체 설비, 그 다음에 반도체 설계 전문 이쪽에다가 하기로 했다. 자, 이거는 아예 대놓고 했네. 예. 뭐냐, 의료용 기기 슈링크, 클래시스가 관련주다. 많이 오르긴 했네. 자, 이럴 때 조심해라. 자, 볼게요. 오늘 증시. 외국인 별 거래량, 거래 금액이 별로 되지가 않아요. 이게 어디로 갈지 튈지 모르니까. 지금 CPI 발표 있어요. 예, 미국에서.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전선, <clears throat> AI, 폴더블폰, 조선기자재. 나머지 게 엄청 떨어졌네요, 여기가. 단기 기대 인플레이션 상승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하며 하락. 자, 어닝쇼크 기록의 하락 전환. 이렇게 된다. 참고만 보시고. 파인엠텍은 디스플레이 공급 계약, KBI 전력 슈퍼사이클 기대감 상. 자, 네, 이렇게 된다. 자, 지수 볼게요.
그래도 코스피는 좀 낫네. 여기까지만 지켜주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나쁘지 않아요. 아직은 괜찮아. 이 정도면. 코스닥이 문제다. 이거 문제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코스닥 큰일 났네. 나 지금 코스닥이 되게 문제가 뭐냐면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요만큼 각도로, 각도는 힘의 세기라 그랬는데 각도가 높고 조금씩 줄어들더니 확 폭락해버려. 그러다가 높게 숏커버링, 여기가 숏커버링 자리거든요. 왔다가 커버링하고 쳐서, 아, 숏커버링? 하여튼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서 여기까지 각도 내리고 여기서 각도 내려서 여기서 다시 고점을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다음 차 숫자에서 여기서 올려야지 정상인데 지금 못 올린단 말이에요. 이거 힘을. 문제예요. 지금 차트 지금 되게 안 좋아요. 이거 잘못하면 진짜 내려올 수도 있겠다. 조심하시길. 예. 자, 여기까지, 여기 봐봐요. 중요한 선에서 꼬리 닫고 올렸죠? 여기 다 선이 다 있어요. 아이씨, 내일 이 자리 지켜줘야 되는데 안 지켜주면 위험해요. 자, 코스피가 좀 낮고 코스닥은 조금 안 좋아 보인다. 차트는. 종목 볼까요? 알맥, 아이, 뭐 약수익 뭐 6% 이런 거 드린 거 의미 없죠. 뭐 약수익 드렸어요. 약수익. 떨어진 것도 있으니까 고용 같은 거. 벌써 대신 손절 짧게 드렸잖아. 여기 깨면 버리세요. 무조건 버려. 자, 오늘 어때요? 일진전기 엊그저께 이어서 16%, 다음에 15%, 요것만 해도 이틀 만에 20몇 프로 드렸다. 광명은 제가 어제 버리라고 했어요. 버리라고 한 이유 뭐예요? 신용이 너무 높다. 아까 어제 9%였거든요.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내가 어제 오늘 아침에 분명히 이거 버리라고 했어요. 아침에. 예. 이거 사람들이 보더니만 이거 결국에 다시 끌어올려, 여기까지 올릴 때 막 기대감에 다시 끌어올린다 끌어올린다 이러더니 결국 떨어졌죠. 이거 버리세요. 신용이 이렇게 높으면 잘 안 가. 세력이 올리고 싶겠어? 개인이 이거 올려요? 아니, 개인이 올리는 거 아니야. 세력이 올리는 거야. 세력이 올리고 싶겠어? 신용이 이렇게 많은데? 개미가 다 탔는데? 이건 개미의 척도라고 보시면 돼요. 신용은. 제가 분명히 이거 말씀드렸죠. 버리라고. 광명전기 어제 방송에. 자, 요거는 여기, 요건 이미 수익이다. 이렇게 떨어져도 수익에 이미 있어요. 27% 드렸는데 뭘. 이건 이탈했으니까 버리세요. 아, 이게 약간 잡주 성격이 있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 내가 만약에 이걸 한다면, 나 같으면 불밴 닿을 때 한번 물탈 것 같아요. 만약에 잡고 있어 손절 못했다. 손절하세요. 전 분명 손절 선 드렸어요. 3,800원. 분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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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안 되면 내가 들고 있다. 그러면 요쯤에서 요 근처에서 분할 한번 하세요. 그리고 반등 나올 때 버리시면 된다. 딴 거 볼까? 보성 파워텍. 여기서 잘 가고 있어. 자, 본느. 이거 이탈하긴 했어. 이탈하긴 했는데 진짜 잘 간다. 현대바이오도 잘 가죠? 이것도 잘 가고. 도대체 안 가는 게 어딨어. 요거 이탈했네. 아이, 이탈도 안 했네. 잘 보세요. 수익 드릴 거 다 드리고, 다 드리진 않았네. 예, 약수익 얼마 의미 없지만. 그리고 여기에서 꼬리 달고 여기 올렸죠. 요 자리, 요 갭 떨어지는 자리를 잘 지켜줬네. 9% 떨어졌어도 손절까지 안 왔어. 이런 거는 사실은 조금 팔았어야 돼. 이거는 여기를 뚫어내려면 여기 거래량이 여기 잘 받쳐주긴 하지만 단타로 먹기에 좋은 거고, 리파인도 요건 이탈했네. 예. 이것도 내가 잘못했어. 이거는 거래량이 없었는데 괜히 이걸 내가 준 것 같아. 삼천당도 그냥 본전점이니까 의미 없고, 요건 이미 수익 드렸던 거고, 요건 잘 가고 있고, 요것도 이미 수익 드렸던 거고, 요거는 그냥 거기서 왔다 갔다, 요것도 이미 수익 드렸고, 그래요. 요건 이탈했으니까 진작에. 요것도 이탈했네. 야, 요거 다 이탈했네. 요것만 갖고. 아무튼 그렇다. 요 근래 종목이 괜찮았어요. 내가 다시 보지만, 이거 거래량이 무조건 진리야. 다른 건 필요 없는 것 같아. 거래량이 무조건 진리야. 제가 보기엔 거래량이 무조건 진리라서, 거래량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 있는 것만 가야 돼. 보니까 말도 안 돼. 조금 거래량 나오고 이런 거는 버려야 돼요. 버려, 버려. 이미 이건 수익 드린 거고, 에스앤디 알면 거래량이 조금 있으니까 아니, 지금 드릴 게 없네. 윙이. 자, 이거는 볼까?
주봉 보자. 아, 윙이 오늘 자리 같긴 한데 요거 한번 가봅시다. 여기 깨지면 버리는 걸로. 2083원 요렇게만. 네. 아, 이거 왜 주느냐면 이거는 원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냐면 거래량이 나와서 다음날 음봉음봉 떨어지다가 뭐 조정 가다가 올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상한가 때리고 음봉 나왔다가 이렇게 쉬어서 한 번 쉬고 가는 거, 두 번 쉬고 가는 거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추세가 15일선은 타고 가. 타고 가고 이 이평이 벌어지고 내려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벌어졌는데 요게 돌파 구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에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팔긴 팔았어요. 여기서 팔았는데 다 판 것 같지 않고 여기 구간이 여기 있는 매물대를 벗겨내기 위한 구간처럼 보이긴 하거든요. 어차피 손절 짧으니까 얼마야? 2083원이에요. 손절은 2083원 오면 버리세요. 분할 한번 하고 2083원 오면 버리세요. 예. 손절 짧잖아. 이 정도면 할만하지. 한 번만 분할해가지고 손절하는 건데 할만하니까 해보시라는 거야. 할만하니까. 이거 거래량 너무 작은 건 가져가지 말자. 지금 자꾸 오류가 나. 거래량 없는 거 타면, 없는 눌림목에 타면 이런 게 무서운 거야. 가긴 가. 가긴 가. 이거 5일선만 타고 가. 이거 거래량 없잖아. 저런 거 한 번에 훅 떨굽니다. 거래량이 있고 힘이 세야지, 매집이 보이던가 뭔가 있어야지 가는 거예요. 오, 이건 여태 없는 거래량이네. 자, 나 같으면 요거는 좀 가볼만 하겠다. 눌러주면. 아하, 이것도 여기 거래량이 심하게 나오긴 했네.
뭐 하는데요? 기계장비? 그렇다면 이 정도의 거래량으로 터졌다. 이거는 이 물량이 여기서 팔았다고 생각하지가 않거든요. 아, 근데 위험하긴 한데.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위험한 거 하지 말자. 확실한 것만 합시다. 확실한 것만. 야, 이건 점점점점점점 가더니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하네. 이런 것도 하지마. 지금 들어가면 위험해. 에이텍, 재영솔루텍, 지어소프트. 요런 것만 하자 그냥. 예. 요런 것만 합시다. 반등 세게 나왔네. 예, 여기서 나 같으면은 여기까지는 해보겠다. 8,100원 이분할에서. 예. 지어소프트 요거예요. 요거 위에 거 8,100원 손절하고. 지어소 전쟁 날 거야? GSE 뭐야? 왜 또 이게? 아, 스틸 쪽 볼까? 아, 스틸이 요새 시외에서 많이 쳤던데 브리지텍은 잘 갔네. 여기서. 이거는 이게 시외에서 상간 것 같던데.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내 스타일 아니야. 이건 거래량이 너무 없고. 아, 이거 돌파 자리인데 이거 한번 해봅시다. 예. 이거는 1,800원 깨지면 버리는 걸로. 분할 한 요렇게 2분할하고. 신용 많아? 4.5% 할만해. 이 정도면. SDN까지만. 왜 그러냐면 이 지금 돌파 자리 앞에 있는 매물대 벗겨내는 이 갭으로 띄운 다음에 벗겨내는 자리거든요. 이거 뭐 한번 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네. 이건 아예. 내가 볼 땐 그래요. 내가 볼 땐. 이건 여기고. 이것도 거래량 많이 터졌네. 여태까지 없던 거래량이네. 시총이 낮은데 신용비율도 낮고 고점대 많이 내려와서 멈추더니 올라가서 내려왔다가 여기서 한번 해먹었네. 나 같으면 이거 해보겠다. 3,000원까지는 해보겠다. 요렇게까지. 뭔지 모르겠어. 재료 몰라. 해볼만 해서 그래.
세운. 아, 왜 그러냐면 거래량 여태까지 없던 게 나오잖아. 이거 엄청 많이 터진 거란 말이에요, 생각보다. 지금 2년 요때서부터 칠게요. 요때서부터 여기까지에 없던 거래량이 터졌단 말이야. 그럼 얘네는 그냥 본전 줬다고 보면 돼요. 올리려고. 괜찮아 보이네. 거래량이 괜찮아 보이네. 야, 신스티 옛날에 여기서 줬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떨궜다 올라간. 이것도 자리는 괜찮네. 요거 지워도 되죠? 아, 너무 많은데 종목? 어, 요거 여기니까 3% 올랐네. 나 같으면 3,600원 깨지면 버리는 걸로. 요렇게 신스티까지. 신용 괜찮네. 너무 많다. 여기서 알아서 골라서 하실래요? 다른 거 보지도 말자. 아이. 어, 와이팜? 와이팜도 괜찮아 보이네. 자, 이유를 설명드릴게. 요건 짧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야. 이 돌파 구간이란 말이에요. 양, 음. 자, 여기서 거래량 더 떨어지면서 나올 수 있는데 요거 그냥 요 28% 요 종가를 깨면 버리시라는 거예요. 요거 해봤자 내가 보기엔 한 요렇게 분할 한 번 해서 만약에 여기 손절 치면은 1, 2% 되려나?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2%? 뭐 이 정도? 손절? 그리고 요 거래량이 여기서 요만큼밖에 안 나왔는데 여기서 요만큼 띄웠는데 다 그러니까 안 나간 거죠. 그러니까 세력이 아직 다 안 나갔어. 안 나갔기 때문에 드리는 거야. 그 돌파제 요 전고점을 뚫으려고 돌파를 시도했다가 다음 날쯤에 내가 보기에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띄워줄 것 같아. 사실은 여기까지도 볼만해. 2,000원까지는. 예. 솔직히 한 2,000원까지는 볼만해. 2,000원까지는. 이거 게임에 버리는 거지. 그리고 요거는 왜 그러냐면 고점 대비 많이 내려왔고 여긴 거래량이 있긴 했으나 요 띄운, 그러니까 이 반등 자리거든요, 사실은. 아, 이거 조금 애매하긴 하다. 해볼만 해요. 내가 보기에 단기로 한 9,000, 진짜 짧게 보면 여기서부터 매물대가 있어서 지금 다 물린 건데 여기 매물 본전 줬다고 치고 9,200원 정도까지? 예.
요것도 지금 돌파 자리란 말이에요. 돌파 자리. 아, 근데 이게 거래가 많이 터졌는데 여기 매물을 잘 벗겨내느냐가 문제인데, 여기 있는 거래량보다 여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요걸 한번 시도해 볼 만하다. 그럼 나 같으면 요것도 자리도 괜찮은데 요새 테마니까 신스틸은 요렇게만 할게요. 아, 요게 좀 애매하긴 하네. 아니야, 이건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내가 보기에 1순위는 나 같으면 윙입 1순위, 그 다음에 신스틸, 예, 그 정도? SDN 요 정도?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